전공의들의 좌충우돌 병원 생활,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드라마 아지트와 함께한 입덕 가이드 일, 이 편에서 간단히 만나보셨죠? 등장 캐릭터가 너무 많아서 입덕 가이드에서는 짧게만 소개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캐릭터들과 배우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얘기 나누고 싶어서 이렇게 캐릭터 집중 탐구 일, 이 편으로 나누어서 준비해봤습니다. 표정은 무심한데 알고 보면 귀엽고, 겉은 까칠한데 속은 따뜻하고, 허둥대는 와중에 눈물이 터지는 사람들. 이름은 응애즈지만 감정은 결코 응애즈가 아닌 이들의 이야기. 슬기로운 의사생활 세계관을 잇는 청춘의사 다섯 명. 다섯 인물의 성격부터 관계, 그리고 배우들의 이야기까지. 지금부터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캐릭터 집중 탐구 일 편 주인공 오인방 응애즈부터 시작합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 줄여서 언슬전. 이번에도 주연 배우는 총 다섯 명입니다. 슬기로운 의사생활 시리즈도 구구즈 다섯 명을 중심으로 에피소드가 흘러갔듯이 이번 시즌 역시 비슷한 구조를 따를 것으로 보여요. 하지만 하나 다른 점이 있다면 구구즈는 대학 동기이자 친한 친구들이었고 의대 시절부터 쌓아온 우정과 밴드 동호회라는 공통점이 있었죠. 반면 언슬전의 오인방은 같은 산부인과 소속의 레지던트 일 년차 사 인방, 그리고 이들을 이끄는 든든한 레지던트 사 년차 선배. 이 다섯 명이 바로 응애즈입니다. 같은 과 같은 병동에서 하루하루를 같이 버텨내는 이들이기 때문에 관계와 감정선의 결이 슬의생과는 또 다르게 다가올 것 같죠? 그럼 지금부터 응애즈 다섯 인물에 대해 하나씩 알아가 볼게요. 가장 먼저 만나볼 인물은 고윤정 배우가 연기하는 오이영입니다. 산부인과 레지던트 일 년차, 재수 끝에 전공의 생활을 시작한 인물이죠. 스스로를 오사명이라고 부를 만큼 조금 느긋하고 자기만의 페이스가 확실한 스타일입니다. 아, 참고로 오이영 플러스 삼수생을 합친 별명이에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자기만의 속도로 살아가는 인물이라고 소개되고 있는데요. 툭툭 내뱉는 말투, 무표정한 얼굴은 처음엔 낯설 수 있지만 그 안에는 의외의 따뜻함과 귀여운 진심이 숨어있을 것 같아요. 고윤정 배우는 대본 리딩 인터뷰에서 이영이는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전공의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의사라는 직업에 애정을 느끼게 되는 인물이라고 소개했어요. 드라마 속 오이영은 의욕 없어 보이지만 오히려 누구보다 오래 환자를 곁에서 지켜보는 인물이 될 것 같아요.
이전 작품들에서는 환혼, 무빙, 스위트홈 등을 통해서 강단 있고 신비로운 이미지로 사랑받아온 고윤정 배우. 특히 디즈니 플러스 무빙에서는 강렬한 능력자 장희수 역을 맡아 섬세한 감정 연기와 액션 모두에서 눈부신 활약을 보여줬죠. 하지만 이번 언슬전에서는 훨씬 더 무해하고 엉뚱한 매력, 그리고 풋풋하고 털털한 청춘의 얼굴을 보여주게 될 것 같아요. 팬들 사이에서도 고윤정이 이렇게 귀여운 역할을 하다니 새롭다, 표정 하나 없이 웃기고 사랑스러운 캐릭터일 것 같다 라는 반응이 많았고, 갭 차이 매력이 장난 아니다 라는 말도 자주 나왔어요. 고윤정 배우에게도 시청자에게도 오이영은 지금까지와는 다른 온도를 가진 캐릭터입니다. 그녀가 서툰 동기들과 함께 우당탕탕 전공의 생활을 헤쳐나가며 어떤 감정을 쌓아가게 될지 앞으로의 변화도 기대해주세요. 두 번째로 만나볼 인물은 병원 복도마저 런웨이로 만드는 스타일리시 전공의, 바로 신시아 배우가 연기한 표남경입니다. 명품 브랜드를 즐겨 입고 당당한 태도로 병원을 누비는 모습에서 누가 봐도 주목받는 캐릭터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일명 겉바속촉이라는 말이 딱 어울리는 인물이에요. 첫인상은 예민하고 차가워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 직설적인 말투 속에 진심이 묻어나고 모두를 챙기고 싶은 마음이 서툰 방식으로 드러나는 캐릭터예요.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화려한 외모, 거침없는 태도, 까칠한 첫인상과는 다르게 속은 유리알처럼 여린 감성의 소유자라고 소개되어 있어요. 신시아 배우도 대본 리딩 인터뷰에서 표남경은 일과 멋부리기, 사랑까지 다 잡고 싶은 욕심 많은 캐릭터라고 말했어요. 겉은 차가워 보이지만 실은 주변 사람들에게 정도 많은 인물이라며 반전 매력을 강조했죠. 신시아 배우는 이천이십이 년 영화 마녀 파트 투로 데뷔했어요. 소녀 역할로 신비롭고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며 단숨에 주목받는 신예로 떠올랐고요. 아직 필모그래피는 많지 않지만 특유의 분위기와 몰입력 있는 눈빛 덕분에 다음 작품이 기대되는 배우다라는 평가도 많아요. 이번 언슬전은 신시아 배우의 첫 지상파 주연작이자 첫 병원물 도전작으로 까칠한 외면과 따뜻한 속마음을 동시에 가진 표남경이라는 인물을 통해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얼굴을 드디어 선보이게 됐습니다. 세 번째로 만나볼 인물은 항상 바쁘게 움직이는 산부인과 일 년차 레지던트 한예지 배우가 연기하는 김사비입니다. 처음 보면 딱딱하고 직설적인 말투 때문에 조금은 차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은 서툴고 엉뚱한 매력으로 가득한 인물이에요.
무언가에 늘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 모든 걸 빨리 끝내고 싶어하는 성격이라 자주 총총걸음으로 병원을 뛰어다니는 모습이 포인트죠. 한예지 배우는 대본 리딩 인터뷰에서 김사비를 딱딱하고 직설적인 면이 있지만 어설프고 귀여운 모습들이 겹쳐져 밉지 않은 캐릭터라고 소개했어요. 그리고 총총걸음이 바로 떠올랐다고 말할 만큼 캐릭터의 리듬과 에너지를 정확히 짚어냈죠. 한예지 배우님은 한국예술종합학교 이십 학번으로 알려진 신예입니다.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 생활이 그녀의 첫 드라마 출연작이며 치열한 오디션 끝에 김사비 역에 발탁된 만큼 신원호 피디의 선택을 받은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신인 배우죠. 필모그래피는 아직 많지 않지만 유튜브 예능 나영석의 와글와글에 출연해 다른 응애즈 배우들과의 케미를 미리 보여주기도 했고요. 이번 드라마를 통해 많은 시청자들에게 이름을 각인시킬 배우입니다. 김사비라는 인물을 통해 한예지 배우가 보여줄 새로운 얼굴, 새로운 에너지도 꼭 기대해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할 인물은 춤과 노래, 그리고 노력까지 모두 갖춘 전직 아이돌 출신의 전공의, 바로 강유석 배우가 연기하는 엄재일입니다. 하이보이즈라는 전직 아이돌 출신이라는 독특한 이력을 가진 엄재일은 한때 하이보이즈 멤버로 활동했지만 지금은 병원에서 제일 열심히 뛰어다니는 전공의예요. 시험마다 꼴찌, 의사 국가고시는 재수. 하지만 산부인과에서 이름을 불러준 그 한마디에 꽃을 피우겠다는 다짐을 안고 매일 병동을 총총거리며 하루를 버팁니다. 공식 홈페이지에서는 머리 회전보다 빠른 발로 뛰는 노력파 전공의, 할수록 일이 꼬이는 귀여운 바보라고 소개되어 있죠. 강유석 배우는 대본 리딩 인터뷰에서 엄재일에 대해 정이 많고 인간미 넘치는 친구라고 설명했어요. 딱 잘난 맛보다 허둥지둥. 그런데 또 따뜻한 이 감정선이 바로 엄재일의 매력입니다. 강유석 배우님은 최근 넷플릭스 시리즈 폭삭 속았수다에서 아이유가 연기한 양금명의 동생 양은명 역으로 등장했는데요. 이때 시청자 반응이 정말 인상 깊었죠? 복잡한 심리를 섬세하게 표현해 공감을 이끌어냈다. 완급 조절이 빛나서 묵직한 여운을 남겼다. 이런 반응과 함께 차세대 라이징 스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세빛남고 학생회, 법전, 택배기사 등 다양한 장르에서 연기를 해왔고 이천이십삼 년에는 에스비에스 연기대상에서 법전으로 신인 연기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여담으로는 자연과 강아지를 무척 좋아하고 젤리를 정말 사랑하는 배우라고 해요. 팬들이 젤리 선물을 왕창 보내줘서 턱이 아플 정도로 젤리를 먹은 적도 있다는 귀여운 일화도 있죠. 성실함과 엉뚱함, 진지함과 인간미, 그 모든 반전이 공존하는 엄재일.
이 인물의 성장도 정말 궁금하지 않으세요? 마지막으로 만나볼 인물은 바로 정준원 배우가 연기한 산부인과 레지던트 사 년차 구도원입니다. 응애즈의 유일한 선배이자 이들을 챙겨주는 따뜻한 리더 같은 존재. 언뜻 보면 무뚝뚝하고 말투도 직설적이라 거리감이 느껴질 수도 있지만 실은 누구보다 후배들을 아끼고 챙기는 인물이에요. 선생님, 제가 잘 가르치겠습니다. 잘못한 게 있으면 저한테 바로 말씀해주세요. 제가 혼내겠습니다. 이 대사 하나로도 구도원의 성격이 어떤지 느껴지시죠? 뒤에서 욕하거나 떠넘기지 않고 직접 책임지겠다는 든든한 선배의 모습입니다. 또 내가 너희보다 좀 더 벌지 않겠니? 라며 밥도 사주고 농담도 던지는 모습에서 진심이 묻어나는 여유도 느껴지고요. 정준원 배우님은 대본 리딩 인터뷰에서 선배님들, 교수님들한테 신임을 얻고 후배들도 많이 의지하는 전공의라고 구도원을 소개했어요. 같이 출연하는 배우들과 빨리 친해지려고 노력 중이라는 말도 덧붙였죠. 정준원 배우는 지난 이천십오 년 영화 조류인간으로 데뷔해 이후 동주, 박열, 리틀 포레스트, 독전 원, 투, 탈주, 또 드라마 브이아이피, 허쉬, 모범가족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을 통해 탄탄한 연기력을 선보여왔어요. 특히 영화 탈주에서는 북한군 소대장 박소희 역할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줬죠. 차가운 긴장감과 묵직한 분위기를 완벽하게 살린 연기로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는 평가도 받았고요. 그런 그가 이번엔 병원의 선배, 전공의로 등장한다는 점 분명 색다른 모습일 거예요. 묵직한 감정선과 의외로 귀여운 티키타카까지 보여줄 수 있는 구도원. 응애즈와 함께 웃고 울며 누군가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줄 그의 서사도 기대해주세요. 자, 이렇게 다섯 명의 전공의 응애즈의 얼굴을 하나씩 들여다봤는데요. 같은 병원, 같은 시작선에 섰지만 서로 다른 리듬과 성격으로 부딪히고 엇갈리고 또 함께 자라나는 사람들. 이제 다음 편에서는 이 다섯 명의 케미를 완성시켜줄 교수님들의 이야기와 캐릭터 간의 관계, 기대되는 조합, 그리고 슬의생 세계관에 있는 반가운 카메오까지 더 풍성하게 담아드릴 예정이에요. 여러분은 카메오로 누가 출연하면 좋을 것 같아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이번 주 토요일 밤 아홉 시 십 분 tvN 첫 방송 언젠가는 슬기로울 전공의생활 드라마 아지트와 함께 본방사수 하시고요. 본방 놓치셨다면 넷플릭스와 티빙에서도 스트리밍 예정이니까 잊지 말고 꼭 챙겨보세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